자, 그 다음에 이 반정부 시위가 어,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어, 동남아, 아프리카, 중남미, 또 뭐 프랑스, 모로코, 마다가스카르, <laughs> 페루, 인도네시아, 필리핀 등등등등 어떤 그 원피스의 해적 깃발인데 왜 이렇게 모자 쓴 거 있잖아요. 그게 저항과 자유를 상징한다고 그래요. 그 깃발을 들고 Z세대가 이, 이루 얘기하는 것의 공통점은 청년 실업 문제나 사회 불공평 문제 등을 들고 반정부 시위가 여기저기에서 활성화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음. 자, 그런데 이 시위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? 이 반정부 시위가 일어나는 것이 어떤 <laughs> 성과를 거둘까? 아, 참 이게 애매한데요. 음, 이런 추세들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까로 봐야 되나? 잠깐요. 이런 시위를 하는 젊은이들의 추세가 앞으로 어떻게 될까? 음? 아유, 저 다시 볼게요. 그런 젊은이들의 내년에, 내년이 관건이네요. 내년. 내년에 어, 나라에 따라서긴 하겠지만요. 나라에 따라서긴 하겠지만 성과를 보는 나라가 있을 것 같아요. 성과를. 그 반정부 시위로 인해서 그, 저 뭐야, 정부가 뒤집히는 나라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이 사람들은 어느 정도 성과를 얻어낼 것 같고 정부 차원에서는 자기들의 그 시스템이 붕괴가 되는 모습이 있거든요. 그래서 내년 정도의 그런 모습이 있을 것 같다. 근데 이런 혼란스러운 흐름이라는 것이 앞으로 이 극우들의 흐름이라든지 이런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어느 정도 가면은 요렇게 잠잠해지는 어, 저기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. 음.
지금 봤을 때는 이 내년 정도에 어, 그렇게 되는 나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마다가스카르 뭐 이런 데서는 이미 효과를 본 나라 아니에요? 그죠? 뭐 좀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들이 이 정부를 뒤집, 뒤집는 그런 곳이 나타나는 것 같아 보입니다. 음. 그렇게 보여져요. 네.